오늘 소개할 곳은 파격적인 입주 혜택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자금 부담을 덜어줄 수 있는 주거형 오피스텔인데요. 고색역에서 도보 십 분 최중심 입지를 자랑하는 곳입니다. 역세권, 공세권, 몰세권 다 누릴 수 있죠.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곳 바로 수원금호 리첸시아인데요. 행정타운 삼 분, 학세권 오 분, 숲세권 오 분, 여기에 역세권 십 분으로 다양한 생활 인프라를 편하게 누릴 수 있는 최상의 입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금호 리첸시아 퍼스티지는 수원특례시 권선구 고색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십오 층까지 두 개 블록에 총 열두 개 동으로 지어졌습니다. 주거형 오피스텔이면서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단일 평형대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총 팔백육 호실로 지난 오월부터 입주를 시작을 했습니다. 현재 총 십이 종의 옵션도 무상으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이 혜택 꼭 받아가셔야겠죠? 교통환경을 살펴보면 도보 십 분 거리에 지하철역인 고색역이 위치해 있고요. 한 정거장만 이동하면 수원역이 있습니다. 수원역 하면 에이케이플라자, 롯데몰, 타임빌리스, 홈플러스, 씨지브이 등 인프라가 어마어마하잖아요. 이미 갖춰져 있는 이 수많은 인프라를 누릴 수가 있고요. 게다가 지티엑스 C노선 수원역도 예정이 되어 있어서 앞으로 빠르고 편리한 이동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단지 앞쪽에는 칠백육 개 병상을 갖춘 대형 병원인 수원 덕산병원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편리한 교통뿐만 아니라 의료 인프라 덕분에 걱정이 없겠는데요. 자녀들의 통학 측면에서도 아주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보통 학교가 가까운 주거단지는 항상 인기가 많은데요. 단지에서 도보거리에 고색초, 고색중, 고색고등학교가 모두 위치해 있고요. 특성화 고등학교인 한봄고등학교도 가깝습니다. 아이들의 안심 통학이 가능하다 보니까 학부모님들의 걱정도 줄어들 것 같네요. 네, 오늘은 수원에 위치한 완공된 현장에 나와 있는데요. 여기 아파트일까요? 오피스텔일까요? 진짜 예쁘게 잘 빠졌는데 여기 유니트 어떤지, 특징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같이 살펴볼게요. 현관부터 먼저 살펴볼게요. 와, 우선은 팔사 타입 현관이 되게 길게 빠져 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신발장 짜르륵 이렇게 열려 있을 것 같은데 한번 살펴볼게요. 보면은 위에부터 아래까지 공간 굉장히 넉넉하게 빠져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신발 수납을 할 수가 있고, 여기도 역시나 신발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 또 다른 자질구레한 것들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까지 넉넉하게 수납이 되어 있어서 여기 방도 여러 개거든요. 그러니까 한 가구가 쓸 만큼 충분한 공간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좌측에는 화장실이 있는 것 같거든요. 화장실은 어떤 유니트인지 한번 볼게요. 현관 들어오자마자 좌측에는 이렇게 공용욕실이 있는데요. 공용욕실 같은 경우는 욕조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 뭐 위에 환풍기도 당연히 있고요. 이런 타일이나 이런 구성을 좀 봤을 때 어, 고급스럽게 좀 빠졌다라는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실제로도 제가 보면은 밋밋하지 않아서 조금 더 인테리어적으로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이런 수납장도 당연히 빌트인으로 되어 있다라는 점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그 밖에도 딱 보면은 아, 공간 넉넉하게 빠졌구나라는 것들 확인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화장실에서 이렇게 나오면 복도가 길게 빠져 있습니다. 그만큼 공간이 넓게 빠졌다라는 거 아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팬트리가 위치해 있는데 보이는 공간만 있는 게 아니라 우측에도 뭐 이만큼 공간이 더 있거든요. 이렇게 선반 세팅해서 공간 활용 알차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짠! 침실로 왔습니다. 첫 번째 침실이고요. 여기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는 침실이 세 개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여기 공간 같은 경우는 침실 두 개를 텄다고 해요. 그래서 굉장히 널찍하게 보이시죠? 실제로 굉장히 넓고요. 어, 뭐 만약에 자녀가 한 명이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터가지고 넓게 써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 가벽 같은 경우는 선택할 수 있다라고 하니까 그런 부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저는 이렇게 터서 사용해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게 여기에 침대 두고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아이 공부하는 책상 해서 좀 분리해 두면은, 사실 우리가 침실이랑 공부하는 공간 분리해 두면 굉장히 좋다라고 하잖아요. 근데 사실 침실이 그렇게 많지가 않으니까 그렇게 못하는 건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조금 분리해서 쓰시면은 어, 너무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공간이 진짜 굉장히 널찍하게 빠졌다라는 거 보이실 것 같아요. 만약에 나는 이 가벽을 없애지 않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공간만 하나 살펴보면은 여기가 첫 번째 침실로 보시면 되고요. 우측에는 옷장 빌트인으로 기본 옵션으로 들어갑니다. 요거 혜택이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상하에 이렇게 걸 수 있는 공간, 코트 걸 수 있는 공간, 어, 여긴 굉장히 널찍하게 빠졌어요. 이 붙박이장 무료고요. 여기 좌측에 에어컨 보이시죠? 에어컨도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그리고 여기 창도 굉장히 널찍하게 이중창으로 잘 빠져 있어요. 밖에는 또 안전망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안전바도 있다라는 부분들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채광 굉장히 잘 될 것 같아서 예쁘게 빠졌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공간 분리를 안 했다는 가정하에 여기는 두 번째 침실이고요. 마찬가지로 에어컨 탑재가 돼 있죠. 이거 기본 무료고요. 그리고 창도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널찍하게 빠져 있다는 거 한눈에 보이실 것 같아요. 뭐 공간 자체도 침대 하나 둘 수 있고 책상도 하나 둘 수 있을 만큼 넉넉하게 빠졌으니까요. 뭐 공간 두 개 분리해서 사용하셔도 되고 하나 이렇게 터서 사용해도 너무 좋을 것 같다 한눈에 보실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이제 궁금한 게 또 주방이죠. 주방으로 한번 가볼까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공간 바로 주방입니다. 주방 너무 예쁘게 빠졌죠. 이렇게 크림톤으로 너무 예쁘게 빠졌는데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게 기본으로 들어가는 것들이 너무 많다는 거. 그래서 제가 하나하나 찝어드릴게요. 우선 리첸시아는 열두 가지 기본으로 옵션을 무상으로 제공을 한다고 하는데 첫 번째로 냉장고입니다. 냉장고, 김치냉장고 무상으로 제공이 되고요. 특히나 좀 우리 이렇게 잘 짜여져 있지만 거기에 또 냉장고 맞춰서 들여오려면 그게 굉장히 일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기본적으로 제공을 한다는 점 너무 좋은 것 같고요. 그 밖에도 옵션 기본으로 제공하는 것들 너무 많거든요. 한번 살펴볼게요. 우선은 식세기, 여러분 요즘에는 진짜 식세기 너무 중요하잖아요. 식세기를 가장 먼저 사야 된다 이렇게 꼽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식세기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고요. 인덕션, 렌지 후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우리 타일 하면 솔직히 옵션으로 들어가는 경우 너무 많잖아요. 근데 여기는 실제 현장인 만큼 이 타일이 기본적으로 모든 공간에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창문 보이시죠? 여기에 장점, 판상형입니다. 그래서 여기에도 창문이 있고요. 거실에도 굉장히 크게 창문이 나 있기 때문에 뭐 환기 이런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싱크대, 사실 주방하면 싱크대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 중 하나잖아요. 싱크대 제 몸 거의 한 두 개 정도만큼 굉장히 넓게 빠졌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면 좌측에 여기 숨은 공간이 있거든요. 다용도실입니다. 그런데 공간 굉장히 넓게 빠졌거든요. 보시면 여기도 공간 있고요. 저 안쪽에도 공간이 있어서 세탁기, 건조기 올려놔도 공간 충분하고요. 층고도 높아서 공간 여유롭게 남는다는 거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그런 거 들여놓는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단차도 돋기 때문에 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라는 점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침실입니다. 안방 이렇게 들어왔는데요. 크림톤으로 너무 예쁘게 빠져있죠. 그리고 여기 장점은 사실 지금은 빌트인으로 이렇게 옷장 수납하기 좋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빌트인을 없애면은 더 넓게 쓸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공간이 넓은 게 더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활용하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기본 옵션 굉장히 많다라고 했잖아요. 당연히 에어컨 무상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장점, 창 넓게 빠져 있다라는 거.
여기 채광 굉장히 잘 될 것 같죠? 아침에 딱 일어났을 때 햇빛 짜르르 이렇게 들어오면은 너무 기분 좋을 것 같은데 그렇게 딱 구조가 잘 짜여져 있다라는 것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좌측에도 또 공간이 있거든요. 좌측에 얼만큼 또 잘 빠졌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안방 숨은 공간으로 이렇게 들어오면은 첫 번째로는 화장대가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제가 여기 이미 완공된 공간이라고 했잖아요. 모델하우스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화장대 기본으로 들어가는데 모든 공간에 다 들어가 있다라는 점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사실 우리 화장할 때 이런 조명 진짜 중요하거든요. 근데 조명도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맞은편에 또 공간이 있어요. 맞은편에는 뭔지 한번 같이 보시죠. 드레스룸입니다. 사실 아까 안방 보여드릴 때 빌트인 굉장히 많게 널찍하게 옷장 짜여져 있는 거 보셨잖아요. 근데 드레스룸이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옷 많아서 나는 공간 활용 못하는 거 너무 걱정이다 이러신 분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 이렇게 드레스룸 예쁘게 또 널찍하게 짜여져 있다는 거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사실 여기는 뭐 다용도로 좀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일 것 같아서 뭐 내 취향에 맞게도 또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마지막 안방 화장실 한번 살펴볼게요. 네, 이번에는 안방에 붙어있는 부부 욕실 들어왔는데요. 뭐 마찬가지로 고급스럽게 빠졌다라는 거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우선 수납 공간도 있고 이렇게 타일도 예쁘게 빠져 있고, 그리고 안방 같은 경우는 욕조가 아니라 샤워 부스로 빠져 있는데 저는 좀 아유 예쁘다라고 생각을 했던 게 샤워 부스 타일하고 여기 욕실 타일하고 분리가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타일이 다른 걸 사용하다 보니까 공간 분리된 느낌이 더 확실하게 들어서 아, 이런 거 되게 잘 빠졌다, 신경 디테일하게 썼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요. 위에 환풍기도 뭐 기본적으로 제공이 된다라는 것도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거실입니다. 뭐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넓게 빠졌다라는 생각 드실 것 같고요. 여기서 한 두 가지 정도 체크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우선 기본으로 제공되는 거, 에어컨, 공기청정기. 사실 공기청정기 우리 이렇게 사서 밖에 두는 것도 괜찮지만 이렇게 탑재돼 있으면 더 인테리어적으로 깔끔하잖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창문. 근데 지금은 저희가 블라인드로 가려놨지만 넓다라는 건 한눈에 보실 수가 있고, 역시 이중창으로 되어 있어서 뭐 안전적인 부분도 역시나 가져갈 수 있다, 이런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거실 여기 타일도 굉장히 예쁘게 매끈하게 잘 빠졌죠. 그리고 이런 스마트 기기 같은 거, 스마트 홈 같은 것도 다 기본적으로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들도 너무 신경 썼구나 라는 거 저는 굉장히 느끼고 있고, 공간이 우선 넓게 빠져가지고 여기 사실 사 인 소파가 놓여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공간 굉장히 넓게 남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여러분, 지금까지 유니트 잘 보셨나요? 제가 아까 퀴즈를 하나 냈죠. 여기 아파트일까요? 오피스텔일까요? 이렇게 여쭤봤는데 여기는 아파텔입니다. 사실 여기 주변 아파트의 시세를 좀 살펴보면은 한 십억 원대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아파텔이다 보니까 오억 원대로 입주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무려 반값이고요. 심지어 저층은 사억 원대로도 입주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굉장한 수요가 기다리고 있겠죠. 그만큼 빨리 문의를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어, 궁금하신 점은 직접 오셔서 살펴보시는 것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모델하우스가 아니라 실제 공간이기 때문에 조금 더 내 실생활이랑 맞닿아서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조금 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지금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린다고 하니까요. 많은 연락 주세요. 앞으로의 미래 가치를 살펴보면 탑동 이노베이션 밸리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서수원권 산업 클러스터가 조성되면 이를 통해 발생될 경제 효과만 천구백억 원으로 어마어마한 성장률이 기대되는데요. 국내 최대 규모의 자동차 산업 복합단지도 들어올 예정입니다. 여기에 국공항 이전 소식과 지티엑스-C 예정 등 권선구의 미래 굉장히 기대가 되죠. 즉시 입주 가능한 공간, 파격적인 입주 혜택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총 십이 종의 옵션도 무상으로 받으실 수 있는 기회, 놓치면 너무 아쉽겠죠. 궁금하신 분들은요, 대표 번호인 일팔칠칠 오사구구로 연락 주시고요. 방문 예약과 정확한 상담 받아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